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러 왔어요.
오늘 우리가 돌려 왔어요.
우리의 찬양과
찬양과 기도와
기도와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 듣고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해주세요.
한동안도 송약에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네, 기도로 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지난주에는 루디아가 바울을 도와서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 보았어요. 바울은 계속해서 빌립보 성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실라예요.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성을 돌아다니며 열심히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아주 아주 큰 어려움을 만났어요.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입니다. 말씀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 빌립보 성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나쁜 우상과 귀신을 섬기며 살았어요. 이런 빌립보 사람들에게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해 주었어요. 예수님의 구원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빌립보성 사람들 중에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여전히 나쁜 우상과 귀신을 섬기며 살았어요. 이 아저씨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아저씨에게 와서 돈을 내고 귀신 들린 아주머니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았어요. 사람들은요, 그렇게 아저씨들에게 돈을 냈기 때문에 아저씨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러 가는 중에 귀신 들린 아주머니를 보게 되었어요. 귀신 들린 아주머니도 바울과 실라를 보았는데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열심히 빌립보 성을 돌면서 예수님을 전하는데요. 귀신 들린 아주머니가 계속해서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녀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분들은 구원에 이르는 길을 전해주고 있어요. 귀신 들린 아주머니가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면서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고민했어요. 며칠 동안 고민하고 있는 바울이에요. 왜냐하면 아주머니의 이야기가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아주머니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방해가 되었어요. 자꾸 시끄럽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잘못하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귀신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며칠 동안 고민한 바울이 아주머니에게 이야기해요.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바울이 아주머니에게 귀신이 떠나가도록 명령했어요. 아주머니에게 있는 그 귀신이 떠나가도록 명령한 거예요. 친구들, 아주머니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네, 아주머니에게서 귀신이 떠나갔어요. 아주머니는요, 이제 자유롭게 되었어요. 자기에게서 귀신이 떠나간 것을 안 아주머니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바울에게 이야기해요. 감사합니다. 나에게서 귀신이 떠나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를 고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머니는 바울에게 감사했어요. 아주머니에게서 귀신이 떠나가자 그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아주머니를 이용해서 돈을 벌던 나쁜 아저씨들이에요. 아저씨들은 화가 많이 났어요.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아주머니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이에요. 화가 난 아저씨들은 이야기해요. 안 되겠다. 저 바울과 실라를 없애버려야겠어. 아저씨들은 빌립보성의 높은 사람들에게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가서 이 사람들이 빌립보성을 어지럽히고 로마 사람들이 지키지 못할 일을 이야기한다고 이야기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아무런 잘못도 없지만 이렇게 해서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실라가 이야기해요. 바울 선생님, 어떡해요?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전할 수 없게 되었어요. 실라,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바울이 실라에게 기도하자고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바울과 실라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억울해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했어요. 감옥 안에 있는 모든 죄수들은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찬송하는 그 찬송 소리를 들었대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갑자기 오, 오, 땅이 흔들흔들 흔들어요. 어? 감옥문도 흔들흔들 하더니 감옥문이 스르르 열렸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하고 있던 쇠사슬도 풀려버렸어요. 감옥 안에 있던 죄수들의 감옥문이 열리고 그리고 쇠사슬도 모두 풀렸어요. 감옥 안에 있던 죄수들은 모두 다 도망가 버렸어요. 잠을 자다가 깜짝 놀라 일어난 간수는 감옥 이곳 저곳을 살피다가 죄수들이 다 도망간 것을 보고 울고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감옥문도 열리고 죄수들도 다 도망가 버렸어. 나는 이제 큰일 났어. 혼날 거야. 차라리 죽는 게 나을지도 몰라. 아저씨가 아주 슬퍼하고 있어요. 그때 소리가 들리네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어요. 놀란 아저씨가, 간수 아저씨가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않은 것을 보고 이야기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갔는데 왜 도망가지 않았나요? 간수의 이야기에 바울이 대답해요. 우리는 당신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바울의 이야기에 간수가 이야기해요. 감사합니다. 바울 선생님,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나에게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간수의 이야기에 바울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친구들, 간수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지 물었어요. 바울 선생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알고 있죠? 간수 아저씨가 구원을 받는 방법을 우리 모두 알고 있어요. 우리 다 함께 바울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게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믿을게요. 이렇게 해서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구원을 받게 되었답니다. 친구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감옥을 지키는 아저씨 간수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바울과 실라를 지키신 그 하나님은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항상 함께 하시고 영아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고 영아부 친구들을 지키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자랄 때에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도우시고 지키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자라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가장 먼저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날마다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자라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우리 영아부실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있어요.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하루속히 영아부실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